안녕하세요. 정원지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꽃은 정말 화사하고요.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뉴질랜드 앵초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단 한 번의 구입으로도 원하시면 수십 개의 화분도 만들 수 있는 번식이 너무나 잘 되는 그런 화초인데요. 번식도 또 아름다움에서도 최고인 화초입니다. 앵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일반 앵초와는 전혀 다른 화초이고요. 바이올렛과 같은 제네리아과입니다. 영명은 스트랩토칼퍼스라고 해요. 제네리아과 화초는 삼백오십여 종의 다양하고 정말 예쁜 꽃들이 많아요. 뉴질랜드 앵초는 아주 적은 빛으로도 꽃을 잘 피우는데요. 한 여름만 잘 견디면 일 년 내내 꽃을 보실 수도 있는 가성비에서도 어느 다른 꽃에 밀리지 않는 꽃이죠. 바이올렛과 같은 과이지만 바이올렛보다 까탈스럽지 않게 잘 자라는 화초이기도 하고요. 개나 고양이에게도 독성이 없는 그런 화초입니다. 뉴질랜드 앵초는 배수가 잘 되는 흙에서 자라는 화초인데요. 바이올렛처럼 과습에 약하죠. 바이올렛 전용으로 나온 흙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일반 화분 배양토에 질석이나 펄라이트, 마사토 같은 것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섞어서 쓰시면 뉴질랜드 앵초의 흙으로 아주 좋죠. 일반적인 분갈이는 화초가 잘 자라기 시작하는 봄이나 가을에 하시면 좋아요. 화초가 많이 자라서 화분의 크기가 부족할 때 혹은 오래된 화분의 비료 성분이 부족할 때 하게 되는데요. 뉴질랜드 앵초는 자라는 속도가 빨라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만에 분갈이를 하시면 좋겠어요. 스트랩토카르푸스의 뿌리는 낮게 자라는 편인데요. 화분의 넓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해요. 작은 화분 안에서 더 많은 꽃을 피우는 화초라고 합니다. 화초가 충분히 자라서 분갈이를 할 경우에는 흙을 털어내고 포기 나누기를 한 후에 새로운 화분 배양토에 심어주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이 화원에서 새로 작은 화분을 가지고 오셨을 때는 그렇게 분갈이를 하시면 너무 심한 몸살로 예쁜 꽃을 즐길 수 있는 시기를 한 계절이나 놓칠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사오신 후에 바로 분갈이를 하시면서 지나치게 많은 뿌리를 털어버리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 화분을 보시면 모종에서 시작해서 이제 제법 뿌리를 내려가는 과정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럴 때 뿌리의 흙을 많이 털어버리게 되면 심한 몸살로 힘들거나 잘 자라지 못하게 되죠. 특히 뉴질랜드 앵초의 뿌리는 얇아서 흙을 털어내며 아주 많은 양의 뿌리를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뿌리가 새로운 흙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세 군데 정도를 가장자리에서 풀어줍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을 약간 잘라주는 정도면 새 흙으로 뿌리를 잘 뻗어나갈 거예요.
꽃이 많이 피어있는 화초들은 이렇게 가볍게 뿌리를 정리해 주시는 것이 꽃을 떨구지 않고 꽃을 잘 유지하면서 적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화분에 심을 건데요. 화분의 직경이 너무 넓지도 않고 또 깊지도 않은 그런 화분이죠. 적당한 크기의 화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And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And I don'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s just filled with my soul. And so I came to this place, I'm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that's when I saw you. 'Cause you don't know me and I don't know you, but it breaks my heart you're looking so blue on the last of the hill. I just picked your name on the coffee cup, but a stroke of luck, the guy just messed up and gave your cup to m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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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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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 어떠세요? 분갈이가 너무 쉽죠?
no.
대부분 분갈이를 하신 후에 마사토를 화분 위에 올려 흙을 가려주죠. 흙이 보이지 않아 화분이 단정해 보이고 예뻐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처음 기르는 화초이거나 식물을 기르는 일에 조금 자신이 없으신 분이라면 화분에 마사를 올리지 않고 화분 흙의 상태를 그대로 관찰하시기를 권해드려요. 저 역시 이렇게 과습에 민감한 화초일 경우에는 마사나 자갈 같은 것을 얹지 않고 기르는 편입니다. 만약 흙이 안 보이는 좀 더 깔끔한 화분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굵은 자갈들을 몇 개 얹어보세요. 화분의 건조 여부를 알고 싶을 때 하나만 살짝 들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뉴질랜드 앵초를 위한 화분은 작은 화분에 심으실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크고 깊은 화분에 심으실 경우에는 아래쪽이나 주변의 흙이 습도를 너무 많이 지니게 되어서 뿌리가 썩어버릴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화분이 깊고 클 경우에는 아래 자갈을 깔아주고 이너 화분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난을 기를 때처럼 이렇게 장식 화분을 따로 쓰시면 좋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화분에 심고 싶으시다면 높이를 낮춰주시면 되는데요. 스티로폴이나 마사토 또 자갈 등으로 이상적인 높이까지 채우신 후에 아까 보여드린 방법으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분은 호접란의 장식 화분으로 쓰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예쁜 모습을 가진 빨간색 뉴질랜드 앵초를 위한 장식 화분으로 쓰고 있어요. 토분은 화분의 통기성이 좋아서 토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하지만 뉴질랜드 앵초는 토분을 쓰지 않는 것이 좋겠어요. 뉴질랜드 앵초는 뿌리가 얕고 아주 가느다란 편이에요. 테라코타 화분을 쓸 경우에 화분 안쪽 벽에 뿌리가 달라붙게 되는데요. 분갈이를 할 때 뿌리에 너무 많은 부분을 유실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께서 모든 화초의 화분을 토분으로 통일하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이너 화분을 사용하셔도 되죠. 뉴질랜드 앵초는 과습에 아주 약한 화초입니다. 화분의 흙을 충분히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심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화분의 겉흙이 충분히 마른 후에 물을 주시면 되겠어요. 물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는 날이 있다면 다음 날로 미루어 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스트랩토카르푸스는 건조에는 강한 편이지만 과습에는 약한 식물이에요. 모든 화초들이 그렇듯이 물이 부족해서 힘이 없이 늘어질 때 물을 주면 금세 살아나지만 뿌리가 썩어버린 화초는 되살리는 일이 힘들죠. 자신이 없을 때는 잎이 약간 힘이 없이 시들어졌을 때 물을 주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과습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물을 주는 방법은 저면관수로 물을 주셔도 되고요. 위쪽에서 물을 주셔도 좋습니다. 물을 주신 후에는 반드시 화분 받침에 물은 비워주세요. 뉴질랜드 앵초는 적은 양의 빛으로도 꽃을 잘 피우는 화초라서 집안에서 기르기에 아주 좋은 화초 중에 하나입니다. 밝은 빛이 드는 창가에 놓아두고 기르시면 아주 잘 자라죠. 동향이나 서향 창가에 놓아두시면 좋은데요. 제가 놓아두는 이쪽 창문은 아침 햇빛이 드는 동향입니다. 이곳에서도 쉬지 않고 꽃을 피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곳은 서향 창문인데요. 적은 빛으로도 잘 자라는 뉴질랜드 앵초들은 서쪽 창문에서도 곧잘 자라곤 해서 이곳에 자리를 잡았어요. 외목대로 기른 콜레우스도 겨울을 잘 나고 있는 중이죠. 물론 뉴질랜드 앵초는 빛이 적은 곳에서도 잘 자라는 화초지만 빛이 너무 적을 경우에는 꽃이 덜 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남향 창가도 아주 좋은 곳이지만 여름에 남향 창가에 두실 때는 가림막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뉴질랜드 앵초가 잘 자라는 온도의 범위는 낮에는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 밤에는 십오 도에서 십팔 도가 이상적인 온도입니다. 집안에서 기르기에 참 좋은 화초인데요. 뉴질랜드 앵초는 선선한 기온을 좋아해서 겨울나기보다는 여름나는 것에 좀 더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필요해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건조한 듯이 기르시면 좋겠습니다. 뉴질랜드 앵초들 종류 중에서 일 년 내내 꽃을 피우는 종류도 있고요. 일반적인 뉴질랜드 앵초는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피우죠. 그러므로 꽃이 피는 기간에 비료를 시비하시면 되겠어요. 지속적으로 꽃을 피우는 화초이고 비옥한 토양을 좋아하는 화초이기 때문에 비료를 자주 주실 때 꽃을 잘 피우고는 하는데요. 물을 주실 때마다 적정한 양의 비료양을 시비하시면 좋겠어요. 일반적으로 사월에서 시월까지 비료를 주시면 무난할 거예요. 비료의 종류는 이십, 이십, 이십처럼 비료의 요소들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는 일반적인 화초 비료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다른 꽃 이야기로 곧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